안녕하세요. 이번에 간증을 맡은 박요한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간증을 부탁받았을 때 간증을 이미 예전부터 하고 싶었어요. 근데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할지, 다른 사람들 간증하시는 거 보면은 어떻게 힘들었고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고 어떻게 극복했고라는 내용이 있는데 저는 그런 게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나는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까라고 이전부터 생각했고, 그리고 이번에 특별히 부탁을 받았을 때도 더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이미 다 받았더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었고 힘든 일인 줄 알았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결국엔 어찌 되었건 이겨냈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면 할수록 감사하다는 말 말고는 드릴 말씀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번, 이번 기회로 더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시리즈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그냥 제 인생, 제 이십칠 년밖에 안 살았지만 제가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고 무엇을 하며 살았는지에 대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이름에서도 알다시피 이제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어, 저의 요한의 뜻은 이제 사랑의 사도 요한이고요. 저희 아버지도 원래 이전에는 침례교 전도사님이셨었는데 뭐 지금은 떠났지만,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살았습니다. 상주했고 항상 교회에 있는 모든 것들이 제 인생의 전부였고 제 인생의, 그냥 제 인생은 교회였어요. 그러다가 아버지가 중학생, 제가, 제가 중학생 때 아버지가 이제 전도사 생활을 그만두시게 되면서 저는 교회를 그때 저도 떠날 줄 알았어요, 스스로. 그런데 친구 아버지가 이제 개척하신 이제 교회에서 이제 함께 친구랑 다니면서 또 오순도순 재밌게 교회를 다녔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정말 그냥 무난무난했어요. 그냥 무색무취의 인생을 살았는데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제가 자동차를 배우고 싶다는 생각에 이제 자동차과에 들어가서 특별히 선생님이 거기서 기능 영재반에 자동차 페인팅을 배워보라고 권유를 하셔서 들어가는데 딱 세 명이서 삼 년간 준비를 하고, 아, 이 년간 준비를 하고 삼 학년 때 이제 대회에 출전을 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대회가 주 목적이고 메달이 주 목적이다 보니까 훈련 기간 때문에 학교에 있는 시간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자연스럽게 제가 안 간 곳도 있지만 못 간 것도, 못 갔다는 핑계를 더해서 고등학교 삼 년간은 교회랑 정말 멀리 있었어요. 그냥 아예 떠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아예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다가 정말 운 좋게 제가 지방대회에서 일 등을 하면서 금메달을 수상했어요. 그런데 전국대회가 놀랍게도 저희 학교에서 열린다고 했었고, 홈그라운드 큰 이점 덕분에 이제 선생님이며 저희 친구들이며 후배들이며 아, 우리들 중에 순위권이 다 나오겠구나. 그래서 기대 아닌 기대를 했는데 이게 또 자동차 페인팅 부분이 아무래도 심사 시비가 좀 많이 갈리고 좀 심판들끼리에서도 이제 파가 또 있다 보니까 좀 저희 학교가 잘했어요. 이런 말씀 좀 드리기 좀 웃긴데 자동차 페인팅을 좀 잘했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진짜 제일 잘했어요. 예. 그래서 그 다른 라이벌 학교들의 견제를 정말 많이 받았는데 제가 그거를 간과했었죠. 전국대회 때 혹시 여러분들, 어, 하나님의 음성 말고 사탄의 음성은 들어본 적 있으세요? 제가 어른들이 정말 저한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제가 그 욕심 때문에 사탄이 사탄인지도 몰랐어요. 그때는 그냥 그 안에서 괜찮아, 뭐 쓰면 어때, 대회에 사용해야 된다는, 사용해야 된다는 도구들이 있는데, 도구랑 재료들이 있는데 사용하지 말라는 그런 금지 목표는 없었어요. 근데 그냥 그걸 보면서 아, 그래 괜찮겠지, 그래 뭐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서 마지막 과제 때 일, 이, 사 과제까지 선생님이 너가 지금 일 등이라고 귀뜸을 해주셨고 그때 교만했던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조금만 더 하면 내가 완전히 격차를 벌일 수 있겠구나. 그리고 그때 그러니까 명시되어 있지는 않은 재료를 사용하고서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부사, 부심사장이 대뜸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지금 뭐 사용하세요? 하고. 부심사장이 라이벌 쪽 이제 뿌락치였는데 대뜸 저보고 뭐 사용하세요? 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때 당시에 대회가 일시 중단될 정도로 큰 시비가 있었고 그 일로 어, 뭐 여차저차한 일이 있었지만 그런 건 다 생략하고 제가 칠 위로 대회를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어른들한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선생님이며 부모님이며 할머니며 스스로한테도 너무 힘들어서 제가 스무 살이 십오 년 일월이었는데 그때 그냥 졸업식도 안 하고 도망치듯 그냥 목포로 일하러 도망갔습니다. 그때 이번에는 하나님이 찾아오시더라고요. 삼 년 동안 떠나 있었는데 목포를 내려가는 버스에서 군산 이정표를 보면서 하, 교회를 가볼까? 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교회를 생각하지 않던 내가 제가 그때 그냥 교회를 가볼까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저는 그게 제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제 인생을 통틀어서 가장 크게 제 마음에 동요를 주신 것 같아요. 지금 나오고 있는 반주가 여호와께 돌아가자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참 힘들었는데 그때 저를 버티게 해줬던 찬양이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찬양인데, 제가 저의 간증에 대해서 그냥 스스로 제목을 지어보자면 어, 돌돌려 돌고 돌아 여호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인생은 돌돌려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도망쳐 나와서 목포에서도 정착을 할 때 있었던, 제가 하나님을 만나보고 환상을 보고 방언을 했었던, 했었던 그런 이야기를 또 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